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한남대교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오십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고가도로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금호사거리 옥수역 방면
고가도로 옆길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잠시 후 고가도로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금호사거리 옥수역 방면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이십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백 미터 전방 열 시 방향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미아 사거리 왕십리역 열 시 방향입니다.
방면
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열 시 방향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미아 사거리 성동구청 지하차도입니다.
방면.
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
이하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왼쪽
삼백 미터 전방
종암 사거리에서 내부순환로 정릉 방면 왼쪽
방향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삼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이백삼십 전방 우회전입니다.
미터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사백 미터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잠시 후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